210년 정도 황금 상황보다 바나듐을 넣어가지고 한 올해 50억 정도. 이게 지금 이 참나무 종목을 가지고 배양을 시켜서 계약 체결을 해서 올해 50억인데 내년도에 우리 전라북도 수출청에 많이 기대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.
실오라기는 뭐요?
이게 짝 이제 막 천물 나오고 있어요. 네, 쓰고 좋더라고요. 예, 예.
들어가시죠.
예. 아니요. 예.
박찬주님, 영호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열정으로 7월 3일 전라북도지사 김완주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과 같습니다. 전과 같습니다. 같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협동조합 유공자 시상과 그리고 100번
기념식을 갖는 날입니다. 오늘 굉장히 무덥죠? 협동조합 이제 필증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 전라북도뿐만 아니라 최근에 협동조합이 대단히 각 시도를 보니까 아주 뜨거운 관심 속에 있습니다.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한번 거기에 대항을 해볼 수 있다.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. 가장 큰 고민은 지금 100호째 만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재정적 어려움에 특례보증제도를 만들어서 5천만 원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받도록 해서 상당히 초기에 협동 구축을 했습니다만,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초기 협동조합을 만들 저도 100% 잘한다 확신을 알수록 협동조합으로서 성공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 우리 지역사회에 널리 퍼지면 좋겠다. 우리 무슨 문제가 생기면 혼자 해결을 하지 말고 해결해보자. 이런 그런 문화. 또 만약 협동조합을 하면은 우리 모두가 이익도 환원받고 우리 지금 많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우리 공무원들 협동조합 가입하기, 저도 이제 생협에 가입하고 또 우리 도민들에게 많이 나도 했는데 굉장히 좋더라. 협동조합에 대한 이해를 폭도 넓히고 참여의 열기도 돋우는 그런 소중한 시간.
협동조합에!
아, 목소리 작아서 안 되겠어요. 예, MBC도 못 나가고 아무데도 못 나가요. 그러니까. 다시 한번 협동조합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